5대분의 중풀을 하려 했더만은, 자, 일단 여기까지. 자, 빨리 면포 놓고. 자, 여기까지 뭐 기본 중에 기본이죠. 예. 제일 많이 나온 유형. 아까 판 이렇게 사 올렸죠. 그리고 또 궁투나요? 자, 요번에 또 궁툴 것 같은데 이쪽 사가 아니라 과연 양사등을 할지 궁을 틀지 보세요. 아, 아까 판이랑 또 이어서 두네요. <laughs> 그러면 또 해야겠네 또. 아하. 의외로 이렇게 두는 분이 많더라고요. 10판 두면 한 두세 판은 이렇게 무조건 나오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제가 그랬죠. 왼쪽 선을 하고, 그러면 아까는 포를 뒤로 넘겼죠. 이렇게 쉬울 수도 있어요. 이렇게 차를 걸고. 이건 반반이에요. 이렇게 가는 분도 있고 이렇게 쉬어서 하는 분, 이분도 이렇게 두네. 아까 판이랑 똑같네. 자, 그러면 저도 한번 똑같이 해보죠. 뭐 이렇게 해보고. 자, 그럼 일단 이거 올려보고. 자, 아까 판에 이제 포가 이렇게 넘었죠. 아, 이분이 이걸 했네. 이건 이제 일단 차대 붙여야겠다. 이렇게 지금 붙여야 돼요. 맞다이 갈 곳도 없죠. 그러면 차대하고 병으로 잡고 또 병 쭉쭉쭉 올라가고 대시키고 졸병이랑 차라리 조로 올릴 바에 이쪽 조로 올리죠. 이렇게. 그 다음 마 나오려고 일단 잡고 곧장 내리고 왼쪽 선 넣고. 자, 또 올리고 해. 뭐 이렇게 되는 거 뭐 올려볼게요. 그러면 이게 병을 이렇게 당겨야 되나요? 그럼 여기도 조를 올릴 테고 뭐 그런 정도. 일단 먼저 올릴게요. 딱 끼울 수도 있고 차 내려가는 맛도 있죠. 일단 잡고 요거 걸고 이제 말 나오겠네. 자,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지금 일단 그죠? 귀포 놓으면은 상으로 병 때린다. 잡는다. 마가 상 잡는다. 마로 잡는다. 포로 때리고 장군 친다. 그럼 제가 손해죠? 큐회사님도 요걸 두라네. 자, 일단 이렇게 했네. 자, 요렇게 해볼게요. 요렇게 먼저. 마대마요? 마 나가면 마대하고 요 상으로 병 때려 차 죽는데? 그건 아닌 것 같은데요? 하여튼 이게 은근히 견고해서 많이 두시더라고요. 요거 지키고. 잘 두시는데? 잘 두셔, 형마들이. 자, 한번 흔들어 볼게요. 이렇게 떠서 막 걸고. 자, 일단 면포 놓을게요. 그렇다고 궁을 틀자니 오른쪽은 아니고 왼쪽으로 틀지, 그건 좀 그렇고. 아, 아니지, 맞아. 이렇게 가야 돼. 맞아. 이렇게 가야 됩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뭐 요것도 한번 해볼 수 있네요. 저는 이거 안 하고 이렇게 궁을 한번 틀어볼까 했거든요. 이렇게 궁을 틀고 면포 뒤로 상이 면상에서 이쪽 졸 이쪽 졸 걸려고.
자, 일단 때렸죠. 그러면 이제 여기 다시 못 들어가요. 그러면 요거 잡아주면 안 될 것 같고, 이건 어때? 이렇게 대하자고 이렇게. 자, 이쪽 마가 껄끄러워. 얼른 대시켜요. 그러면 병으로 잡고, 그러면 병한테 상 걸리고 이쪽 상 걸리죠, 차한테. 자, 일단 잡고. 자, 요거 해볼게요. 저 한번 요거 요렇게. 차가 상작증으로 가. 요걸 때리죠. 일단 때리고, 요거 그다음 장치겠죠. 그다음 사로 맞고. 예, 일단 맞고. 그다음 차가 이렇게 와서 요거 걸면 어때요? 요렇게 거는 수는 이렇게 양보 없기 때문에. 그럼 일단 이거 때리고, 자, 모르겠어요. 그냥 요렇게 해볼게요. 요렇게. 이게 상 이렇게 살리면요, 또 이 상이 딱 뜨기 때문에 이 한 상이 갈 데가 없어. 그죠? 예. 그래서 그래요. 이게 살리고 싶은데 상이 나와봤자 갈 곳이 없어. 자, 그래서 일단 이렇게 두고, 자, 일단 이거 올려두면은 엄청 잘 두시는데, 이야. 이 자리 가면 차대 당장 붙일 것 같아. 예, 저렇게 할 것 같고. 일단 이렇게 가볼까요, 한번? 자, 일단 때려볼게요. 기세상. 중요한 국면입니다. 일단 또 잡고 선수로, 아, 때려야겠네. 때려야 됩니다. 그 다음 요거 또 달라고 하고, 이렇게. 예, 그러면 되네. 그 다음 이제 병으로 졸자고. 예, 좋아요. 맞아요. 그러면 되네. 이러면 이제 뭐 하나 죽었죠. 요거 일단 또 때리고, 또 잡고, 예, 그러면 이제 좋죠. 예. 그러면 제가 뭐, 똑같네. 똑같아. 그 다음 이제 사 올리고 면상 차례네. 면상. 자, 그 다음에 일단 차가 면에 갈게요. 이렇게. 면줄에. 예. 자, 일단 갈게요. 이렇게요. 또 이렇게 해보자 한번. 예. 자, 그럼 이걸 일단 뭐 때리고 뭐 그렇게 해야겠네. 또 가고 이렇게. 두시려고 한 것 같기도 한데. 이번 경기처럼 최근 들어서 이런 형태의 장기가 실제에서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자, 이 부분부터 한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일단 여기서 차대 붙이고 조를 빨리 올려서 졸병 한 다음에 차가 일단 사선 차지한 다음에 상을 걸었는데요. 그 다음 실제에서 이렇게 마가 나와서 상을 지켰죠. 자, 이렇게 되면 이런 형태 여기가 좀 약점 생기기 때문에 상이 딱 떠서 한번 포를 걸어보세요. 제 경험상 이 수가 참 좋더라고요. 자, 이렇게 됐을 때 포가 이렇게 혹시 넘어서 두면요. 그 다음 실제에서 포를 이렇게 귀포로 안 쳤는데요. 안 친 이유가 뭐 상이 떠서 마 걸고 마가 피하면 포를 이제 졸 때리겠다. 그 돈으로, 그런 의도로 이렇게 포를 넘겼는데, 그 수 말고 이 상태에서는요, 이 포로 조를 때리는 것이 아주 깔끔하면서 아주 큰 수입니다. 자, 이거 졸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이거 죽어버리면 거의 결정타급입니다. 이게 나중에 또 졸도 걸 수 있고 또 포가 또 넘어서 이 초포 다리도 뜸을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좋아요. 이제 그래서 이렇게 때려야 되는데 이렇게 안 때린 것이 조금 아쉬웠고요. 자, 그다음 여기서 이렇게 상으로 병을 때리면 이 형태에서는 이걸 잡아주지 말고 딱 먼저 딱 끼우세요. 이렇게요. 자, 그러면 뭐 이렇게 열면은 일단 차로 포달라고, 그러면 이제 마가 내려가서 이렇게 지킬 거 아닙니까? 그런 다음에 다시 넘어서 마 쫓고, 그러면 이때 초에서 좀 막기가 좀 까다로운데요. 뭐 차가 이렇게 올라가서 두면은 일단 때리고 끼우면 이 상만 살짝 빠지면 됩니다. 잡으면 같이 차로 포를 잡기 때문에, 그죠? 한에서 장기가 유리해지죠. 자, 이 부분 다시 보시죠. 제가 상이 떠서 일단 포를 거는 수가 좋은 수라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번에는 포를 넘지 말고 이렇게 살 이렇게 한번 팠을 경우에는 한에서 어떻게 두는 것이 좋을까요? 이 상태에서는요, 일단 뭐 여기 상 뜨면서 포장 나오기 때문에 뭐 궁이 틀던가 면포 놓지 말고 이 상태에서는 면상을 딱 차리세요. 예, 요 면상 차리는 한 수 요것도 꼭 기억해 두세요. 상대가 초에서 이렇게 두면요, 한에서 이렇게 면상을 두면 좋을 때가 아주 많습니다. 예, 꼭 기억해 두십시오. 자, 그런 다음에 뭐 이렇게 포를 깊으로 넘겨 놓으면 일단 떠서 막 걸고 그냥 놔두면 뭐 마상 하는 거고, 피하면은 달라고 하고 이렇게 들어가게 만든 다음에 그 다음 이제 포로 이쪽 졸 때리면 좋습니다. 자, 그럼 혹시 여기서 이쪽 포로 뭐 상을 때리면 그 다음 한에서 어떻게 두는 게 좋을까요? 이때는요, 포장을 쳐서 포를 죽이세요. 잡으면 이렇게 잡아가지고 같이 이 초포를 잡는 것이 초에서 좋고요, 한에서 좋고요. 그리고 전체적인 형태도 봤을 때 뭐 한에서 뭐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조금 전 유형에서 이 포로 상을 때렸는데 이번에는 그 수 말고 이 중앙상으로 한번 병을 때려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마가 이 상을 지키고 있죠. 그래서 그 연결고리를 끊기 위해서 병으로 상을 잡지 마시고 일단 마가 나가서 대를 청해 보세요. 이 수가 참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일단 대를 하면은 잡고, 그럼 여기서 뭐 상이 이렇게 들어가서 두겠죠, 보통. 그러면 이제 또 상으로 이쪽 병도 걸 수 있고 또 포로 이쪽 병도 걸 수 있는데, 이런 형태에서는요 하나는 줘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 차로 상을 잡으세요. 그러면 뭐 병 때리면서 장군 치면은 이쪽 포로 막으면 그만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볼 때 차가 지금 현재 사랑 또 졸도 걸려서 뭐 이 그림도 한에서 나쁘지가 않습니다. 자, 이번에는 중요한 두 번째 변화수를 보겠습니다. 일단 실전 진행수인데요. 이렇게 포를 딱 넘기자 차가 올라가서 이렇게 졸을 지켰습니다. 왜냐면 상이 떠서 말을 거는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떴을 때 그 다음 한에서요, 상이 뜨자 초에서 일단 면포를 먼저 놔서 떴는데요. 지금 복귀해 보니까요, 이 상태에서는요 상이 먼저 뜨지 말고 뭐 먼저 면상을 살짝 놓는 것이 좋았습니다. 자, 면상 놓으니까 양쪽 줄이 걸렸죠. 자, 이렇게 뒀을 때 이렇게 뭐 면포를 놓으면요, 이제 상이 딱 떠서 이제 말을 걸고, 뭐 마가 피하면 달라고 하고 이렇게 피하도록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상으로 조를 때리고 싶은데 상으로 병 때리면 장 나오기 때문에 일단 궁을 트세요. 보통 궁을 지금 한 왼쪽 정도로 이렇게요. 자, 그럼 이제 양쪽 조를 걸렸죠. 뭐 요걸 살리기 위해서 옆으로 피하면은 이쪽 조를 때리고 상으로. 자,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조를 당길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뭐 상사 되지 마시고 막아 죽으니까 이쪽 병을 올리세요. 이렇게. 자, 그럼 잡으면 병으로 잡고, 혹시 차가 와서 이렇게 계속 공격을 하면요, 이번에는요 이 병을 이렇게 해서 이쪽 말을 쫓으세요. 잡으면 잡고, 잡을 때 이제 마가 걸리니까 딱 나가서 두는 게 좋죠. 그럼 여기서 차가 이렇게 피하면 이쪽 한 차로 상을 잡기 때문에 뭐 이 그림은 한에서 기물상 이득 보고 아주 유리해지죠. 그리고 여기서 막아 나가서 차를 걸었을 때 이번엔 차장을 쳐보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포한테 졸 걸리고 또 차한테 상 걸렸죠. 그래서 이때 포로 넘지 말고 일단 사로 막아서 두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 이 변화수가요, 최근 실전에서 똑같이 그리고 거의 비슷하게 많이 나오기 때문에 한 선수 대응법을 정확히 익혀두시면 유용하게 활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